To the beat, take it back. To the beat, take it back.
Oh my my, now my mind is blown. No surprise, guess I should have known. Oh my my, now my mind is blown. No surprise, guess I should have known.
To the beat, take it back. To the beat, take it back.
자, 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들, 애리링입니다. 오늘은 제가 뭘 해볼 거냐면, 얼마 전에 리밋 사장님께서 오늘 리밋에서 아주 멋있는 차 촬영이 있다고 혹시 구경을 오실 거냐 저한테 여쭤보시더라고요. 제 입장에서는 사실 너무 감사한 조건이죠. 가서 멋있는 차 구경도 좀 하고, 혹시 촬영할 수 있으면 촬영을 좀 하고, 그리고 리밋 사장님들과 손님들과 즐거운 대화 나누면서 시간 보내다 오겠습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오늘 제 양옆으로 정말 멋진 차 두 대가 이렇게 서 있는데요. 둘이 합쳐서 합산 배기량 12,400cc 콜벳 7세대 그리고 8세대 모델 이렇게 차 두 대 모셔봤는데요. 놀랍게도 이 두 차의 차주분은 한 분입니다. 우선 이렇게 촬영에 응해주신 차주님께 정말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장소를 이렇게 대해주신 리밋 사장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우선 차주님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제가 반대로 나왔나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laughs>
일단 차주님을 이렇게 모셔봤는데 날씨가 너무 춥기 때문에 차주님과는 차 안에서 인터뷰 진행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질문 <laughs> 리스트가 좀 있어가지고, 자, 일단 차주님과 인터뷰를 함께 진행해 볼 건데 제가 질문 리스트를 작성을 해와서 잠깐 휴대폰을 좀 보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점이 몇 가지 있어서 일단 제가 질문을 좀 적어봤는데,
예.
일단 첫 번째로는 7세대 콜벳이랑 8세대 콜벳 두 대를 모두 소유를 하고 계시는데, 두 대 다 운용하시면서 주행 질감 면에서 가장 크게 느껴지는 차이점이 있다면?
예. 일단 주행 질감 면에서는 7세대는 일단 좀 더 기본적인 전통적인 자동차의 레이아웃을 가지고 있잖아요. 앞에 프론트 엔진에 그 시트가 엔진 뒤에 있는, 예, 그리고 조금 더 A8에 비해서는 일반적인 자동차의 그 서스펜션이라든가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어서, 그리고 그 미션 같은 경우에도 일반적인 자동 미션을 가지고 있어서 좀 더 일반적인 주행, 좀 더 편안한 주행을 할 때는 그냥 자동차처럼 운전하고 싶을 때는 7이 좀 더 낫다고 생각을 하고요. 8 같은 경우에는 편하긴 한데 약간 일반적인 자동차랑은 조금은 다른 주행 질감이나 아니면 운동 특성을 좀 가지고 있어요. 예.
두 번째 질문으로는 이 차를 외관적으로 봤을 때 우리 흔히 이타샤라고 하죠. 외관에 되어 있는 이타샤 wrapping이 가장 눈에 띄는데, 혹시 wrapping을 직접 디자인하게 된 계기나, 참고로 wrapping을 차주님께서 직접 디자인을 하셨습니다. 직접 디자인하시게 된 계기나 아니면 이 wrapping들의 숨은 의미 같은 게 있을까요?
Wrapping은 제가 굉장히 좋아하던 게임을 바탕으로 wrapping을 한 거고요. 사실 그 게임을 하면서 제가 조금 힘들었을 시기에 좀 시작을 했는데, 게임을 하면서 좀 많이 좀 위안이 된 것도 있고, 좀 제가 뭔가 제 일적인 거를 제외하고 취미나 이런 쪽에서 좀 진심으로 좋아했던 것들이 별로 없었어요. 그래서 이거를 좋아하다 보니까 한 번쯤은 이 게임에 돌아다니는 자동차를 한번 실제로 만들어 타보는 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렇게 생각을 해서 이 게임 안에서 돌아다니는 자동차라는 컨셉으로 게임 내에 있는 캐릭터들의 특성을 좀 파악을 하고, 그리고 그 학교의 그러니까 학교가 뭐냐면 이제 게임 내 캐릭터들이 다니는 학교들이 있거든요. 예, 그 학교들의 특성을 파악해서 이제 얘네들이 레이싱 대회에 나가면 어떤 느낌일까라는 컨셉으로 이제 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차주님이 좋아하시는 게임에 이제 차주님의 상상력을 덧대어서 직접 하신 디자인이네요.
네.
그리고 또 궁금한 게, 제가 사실 콜벳이나 뭐 카마로, 포드 이런 미국 머슬 car, 흔히 얘기하는 머슬 카들을 실제로 많이 봐보진 못했는데, 우리 흔히들 이제 머슬 car 하면 인터넷에서 돌아다니는 오명들, 저 차는 직발만 강력할 것이다, 뭐 이런 얘기들이 많이 있는데 실제로 두 대를 운용하셔 보시면서 코너링에 대해서는 어떻게 느끼시고 계시는지.
일반적으로 미국 차라고 하면은 직발이다 라고 하는 그런 편견들은 지금도 일부 모델에서는 그게 적용이 돼요. 특히 이제 닷지 계열 차들, 스텔란티스 계열 차량들을 보면은 굉장히 무지막지한 출력과 그리고 거대한 차체로 인해서 그리고 그에 대한 무게 때문에 아무래도 코너링보다는 직선 성능을 중시한 게 맞긴 맞습니다. 근데 포드라던가 특히 이제 GM 계열 차들은 약간 어떤 느낌이냐, 스포츠카의 차대를 만들어 놓고 거기다 V8 엔진을 얹은 다음에 이 차는 머슬 카입니다 라고 이제 그런 분위기만 내는 차들이 많기 때문에 특히 이제 카마로라든가 이제 콜벳은 아예 머슬 카도 아니에요. 예, 아메리칸 스포츠카라고 아예 다른 장르이기도 하고, 그리고 머스탱도 요즘에는 점점 유럽식 핸들링을 좀 도입을 하다 보니까 미국 차 이꼴 직발이다 라고 하는 거는 더 이상은 통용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실제로 제가 C7이나 C8을 가지고 winding을 뛴다던가 혹은 고속도로에서 주행을 해보면은 그렇게 코너링에 대해서 불만족스럽진 않습니다. 예, 물론 독일차나 이탈리아 차들에 비해서는 조금 뭔가 맹탕스러운 게 있어요. 뭔가 이 차가 뭔가 좀 맹탕한 게 있는데 라는 그 말로 표현하지 못하는 뭔가 헐렁함이 있긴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객관적인 횡가속력이라든가 도로를 치고 나가는 능력 혹은 이제 코너를 탈출하는 능력은 이제 웬만한 다른 회사 차들하고도 비교해도 손색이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인터넷에서 이런 미국 차들의 코너링 성능에 대해서 오명이 많이 돌아다니는데 분명히 이제 확실한 거는 실차주의 의견이 가장 정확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참고로 오늘 출연하신 콜벳 차주님은 예전에 포드 머스탱도 운용을 하셨습니다.
예.
다음으로 궁금한 것은 참 어떻게 보면 같은 차를 두 대 동시에 운용을 하는 건 굉장히 이제 드문 경우라고 생각이 되는데, 콜벳을 특별하게 좋아하게 된 이유나 아니면 이 두 대를 운용하게 된 특별한 이유 같은 게 좀 있을까요?
예전에 20살 때 미국 생활을 좀 했었는데, 그때 당시 쉐보레 딜러에 이제 차를 보러 갔을 거 아니에요? 차를 사야 되니까 이제 저는 이제 미국 서부에 있어서 이제 차가 좀 필요했던 사람이라, 그때 딜러 안쪽에 이제 동그란 무대 위에 그 노란색, 당시 C6가 현역이었을 때입니다. 그 C6 한 대가 노란색 그 차가 이제 무대에서 조명을 받으면 막 돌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차를 처음 딱 봤을 때 느낀 느낌이, 저 차 헤드램프가 굉장히 페라리 F360 모데나랑 닮았다. 그리고 뒤에 동그라미 4개 딱 박혀있는 그걸 딱 보고, 와, 저 차 너무너무 섹시하다. 근데 과연 내가 평생 저 차를 탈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을 하면서 지나간 적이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느샌가 제가 나이를 먹고 근데 그때보다 여유가 생기다 보니까 아, 지금쯤이면 한번 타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 와중에 이제 사실 C8은 조금 충동구매를 한 게 없지 않아 있어요. 원래 다른 차를 사려고 했었는데, 예, 그러다 보니까 처음에 충동구매를 사왔는데 차가 워낙에 마음에 들어서 굉장히 많이 타다 보니까 1년에 거의 한 4만 킬로를 넘게 타게 되다 보니까 아, 콜벳을 한 대 더 갖고 싶다. 그냥 좀 덜 부담스럽게 탈 수 있는 차가 없을까 싶어서 이제 알아보는 와중에 C7을 가져오게 된 거죠. 예. 그리고 같은 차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사실 C8하고 C7의 공통점은 딱 하나입니다. 쉐보레 콜벳이라는 이름뿐이에요. 레이아웃이 다르다 보니까 완전 다른 차라고 보셔도 돼서 그냥 저는 실질적으로는 굉장히 다른 차 두 대를 가지고 있는 느낌입니다.
또 드물게 8세대를 먼저 가져오시고 그 다음에 7세대를 가져오셨네요. 그리고 제가 또 궁금한 게 콜벳이 사실 경남 지역에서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이 지역에서는 보기 드문 차입니다. 조금 레어한 차량인데 공도에서 굉장히 보기 드물어요. 이제 차를 운용함에 있어서 차를 수리를 하거나 소모품 교환이 불가피할 텐데 혹시 수리에 대해서 유지 관리적인 측면은 편리하신지 아니면 조금 불편한 점이 있으신지.
일단 <laughs> 경남 지방에서 콜벳이 레어하다고 하니까 저 앞으로 이제 경남 쪽 많이 다녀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서울에서는 그나마 좀 많이 보이는 편이고요. 콜벳이 레어하다고 해서 이 차의 부품이 무조건 없는 건 아니에요. 사실 이 차의 장점 중 하나가 메이커가 쉐보레라는 건데, 그래서 정말 기본적인 소모품 같은 경우에는 다른 쉐보레 차량들하고 호환되는 게 은근히 많습니다. 자, 예를 들면은 엔진 오일을 갈 때 엔진 오일 필터는 AC델코에서 만든 표준형 필터를 쓰기 때문에 필터에 대한 걱정은 없겠죠. 그리고 엔진 오일 교환하는 것 자체도 그렇게 비싸지도 않고요. 브레이크 라이닝 같은 경우에도 이제 7세대 같은 경우에는 카마로랑 호환이 된다고 얘기를 드렸어요. ZL1이나 ZL1이라고 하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일단 호환 부품이 많은 거는 조금 그렇게 막 유지비가 비싸다거나 혹은 구하기 어렵다거나 이런 건 없는데, 대신에 콜벳 전용 부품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은 저 C7에 전에 한번 디퍼런셜 케이스를 바꾼 적이 있는데 그 디퍼런셜 케이스를 주문하고 받아오는데 3개월이 걸렸습니다. 그러니까 복불복이에요. 이 차에 전용 부품이 들어가면은 그거는 조금 값이 나가고 구하기가 힘든데, 이제 공용 부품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쉽고 저렴하게 구할 수 있죠. 일반적인 메인터넌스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어렵다고 생각은 안 됩니다.
이 아주 큰 기업 GM 계열로 나오다 보니까 조금 호환되는 부품들이 있는 건 굉장히 장점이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예.
그리고 이제 인터뷰를 진행하기 전에 카페 안에서 차주님과 좀 대화를 많이 나눠봤는데, 차주님이 차를 굉장히 좋아하세요. 바이크도 좋아하시고 탈 것들을 굉장히 애정을 하시는데, 혹시 이 콜벳 다음으로 좀 운용하시고 싶은 차가 있다면 한두 대 정도.
일단 제가 맨날 하고 다니는 얘기 중 하나가 C7을 보내고 닛산 GTR 35를 가지고 오겠다라는 얘기를 하고는 해요. 예, 실제로 저는 이제 머스탱을 타기 전에는 주로 일본 차를 탔었고요. 그래서 일단 GTR 35는 누구에게나 드림 카였기 때문에 한 번쯤은 타보고 싶긴 해요. 근데 하지만 현실적으로 생각했을 때 제가 만약에 다음 차를 진지하게 고민한다고 생각하면은 왠지 다음 차도 콜벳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많이 들긴 해요. 예, 특히 요즘에 점점 프로토타입으로 이제 디자인 티저가 나오고 있는 C9의 모델에 대해서는 굉장히 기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일단 첫 번째 GTR, 두 번째는 또다시 콜벳, 그리고 세 번째로는 그렇게 많이 생각 안 해봤지만 LC500 렉서스에, 그리고 나머지 것들은 그렇게 생각해 본 적 없습니다.
그리고 제가 정말 궁금한 게 또 질문을 하나 드릴 텐데, 이 차 한 대당 배기량이 약 6200cc가 됩니다. 아마 공도에서 볼 수 있는 우리 흔히 말하는 이 승용 차량들 중에서는 가장 큰 배기량이 아닐까 싶은데, 차주님께서 기름을 가득 넣으시면 60리터가 조금 넘게 들어간다고 하는데, 가득 주유하면 혹시 주행 가능 거리가 얼마나 나오는지 막히는 길과 고속도로 항속 주행 따로따로 비교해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거에 대해서 굉장히 할 말이 많은데 <laughs> 이제 제가 이제 이 C7을 어쩌다 보니까 퍼스트 카로 타고 다니고 있어요. 이제 원래 퍼스트 카가 따로 있는데 이제 차가 워낙에 좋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출퇴근을 하게 됐고, 제가 이제 한 25km 정도 되는 거리를 대한민국에서 가장 막히는 도로로 출퇴근을 해요. 예, 일명 서부간선도로를 타서 올림픽도로를 타는, 예, 그 대한민국 최악의 교통체증 도로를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금요일 밤에 정말 꽉 막혔을 때, 그때 거의 이제 퇴근 시간이 3시간 가까이 걸릴 때가 있었는데, 그때 최악으로 찍었을 때가 극단적으로 리터당 0.4km 정도가 나온 적이 한 번 있어요. 근데 그건 너무 극단적인 거고, 일반적인 시내 주행했을 때 연비는 한 4km, 5km 왔다 갔다 하고요. 고속도로에서 크루즈 컨트롤 켜고 100km 정상 항속 주행을 하면은 13km, 11km 왔다 갔다 합니다. 예, 생각보다 괜찮죠. 그리고 복합적으로 제가 지금 타고 있는 연비를 보면은 한 7.5에서 6.5 사이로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습니다.
예.
제 생각보다 의외로 길이 크게 막히지 않는다면 연비는 괜찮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네요.
네.
극단적일 때는 0.5, 0.4 이렇게 나온다. 일단은 제가 준비한 질문들은 다 드린 것 같은데 차주님 오늘 정말 감사합니다.
아, 예, 아닙니다.
또 이렇게 비싼 차 그리고 이렇게 연비 기름도 많이 먹는 차 지금 시동을 걸어놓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차주님이 좀 양해를 해주셔가지고 <laughs> 열선도 켜주시고 실내등을 켠다고 시동까지 이렇게 켜주시고 오늘 정말 감사하고 다음에 또 종종 뵙겠습니다.
아, 마음이 좀 아픕니다. <laughs> 예. 예. 아유, 자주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매우 편합니다. 이거는 슈퍼카라고 하기가 좀 그래. GT카?
GT카.
완전 GT카. 잡아준 것도 잘 잡아줘. 이게 쏙 들어가서 이게 뭔가 편하게 감기는 느낌?
사운드에 대한 소감은?
아, 제 차만 타다가 이 차 들으니까 와, 엔진 한 6개 붙여놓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
C8을 이제 얘기를 할 건데, 네. C7과 C 둘 다 소유를 하고 있는 입장에서.